진짜로?
아니 아니요. 방송.
아, 방송에?
나 갈래. 나 이거 갈래요.
당신 연애하는 거 같아. 나 절대.
<laughs> 아니 근데 왜 자꾸 앞길 막냐고요.
받아. 근데 사장이 어떤 스타일인 것 같아?
귀여워. 아니 귀여워.
어떤 부분이 대체?
그 막 가오 부리는 거 너무 귀여워.
근데 여자들이 잠깐만 귀여라 말하는 게 여자들
좋은 건데.
그게 관심 없다 다 할 말 없으면 귀엽다 막 이러지 않나? 저 채팅창
그러면은 별이님이 오빠한테 뭐라고 해?
귀여워. 씨 뭐야?
봐봐.
어?
여자는 그 생물학적으로 모성애가 엄청 강한 사람이라서 귀여운 거에 환장해요, 진짜 여러분.
뭐야? 나 소름 돋았어. 아 진짜로?
잘생기고 멋지고 이런 거는 진짜 얼마 못 가. 진짜로. 이게 진짜 맞다니까?
야, 우리 둘이 한 잔 마셨거든? 마셔.
지랄마. <laughs> 잔이 그대로인데 뭘 자꾸 한 잔 마셨대.
마셨으니까 다른 거 아니야, 새 거로.
왜? 한 잔 마셔줄 수 있잖아. 없어?
아니 그러니까 나는 내가 더 마시는 스타일은 아니고 마시지 말라는 스타일이지.
아,
같이 취하는 분위기.
그치.
이런 거 센스 있어.
아, 이런 거?
근데 방송하면 이런 사람이 왜 좋게 보이냐면, 와, 이걸 이렇게 넘어갈 수 있네.
맞아.
와, 이걸 이렇게 받아칠 수 있네. 라는 포인트가 보이면 되게 멋있어 보여요.
아, 같이 방송하는 사람이죠.
아.
그래.
근데 사실 일면식도 없고 정보도 없고 아무것도
맞아. 맞아. 아예 몰라, 아예.
맞아. 맞아. 아예
모르니까 그냥
근데 이상형이었어. 사장이가 말하는 평소에 이상형이어서. 아, 진짜
뭔데? 말해봐. 말해봐.
뭔가 꽂혀야 되는데, 아니, 뭐 꽂혀야 된다는데 몸
뭔가 꽂혀야 돼. 그냥 그 사람 매력이 많은 사람을 좋아해. 진짜로.
<laughs> 미안해.
니값 하네. 아 진짜로.
미안해.
니값 하네.
미안해.
아 진짜로.
담배 피는 남자 어때?
근데 솔직히 기호식품이라서
그치.
오.
담배는 뭐 이제 여자 남자 뭐 구분 없이 기호식품이니까.
그러니까 조금 그런 거 있잖아. 가글을 한다거나 이런 제스처라도 취해주면 쓰리 강냉이지. 아,
<laughs> 지랄을 아니 근데 사장이가 원래 담배를 흡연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야. 그치, 얼마 안 했지.
진짜로? 왜 나쁜 거 배웠어?
이게 좀 힘드니까 좀.
이게 그 요새 나온 샤브샤브. 너가 근데 좋아하는 사람이면 가글 같은 걸 하나? 그 정도로 섬세했나?
아니 나는 근데 좋아하는 사람이 이제 없어.
없다고?
뭔 말이야?
아니 그러니까 이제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난 네가 처음이야.
<laughs> 아니. 이 새끼 진짜 안 되겠네. 좋아하는 사람이 없다고 그럼 지금?
지금?
좋아하는 사람이 없다며. 그럼 뭔 말이야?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그러니까 아니
아, 너 연애 언제 끝냈어?
병신 같은 자식.
그거는
같이 죽자인 거지?
아 근데 난
너 너무 막 뭐에 걸렸니 혹시?
아니 아니 목에 걸린 건 아니고 또 이게 또 아니
풀어줄게. 풀어줄게.
괜찮아. 한잔 하자. 또 좋은 사람끼리 모였으니까.
근데 사장이가 진짜 놀란 게 나도 처음 듣는데 오늘 아 바래다 주는 거 난 처음 들었거든 진짜로.
어.
누굴 바래다 줬어? 왜 why?
나 누굴 바래다 주는 게 내가 많이 취하더라도 얘는 끝까지 챙겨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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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런 또 그러니까.
아, 취했다.
하거든.
아 괜찮아?
취했다.
아니 근데 좀 이게 또 딱딱해! 딱딱해! 한잔 하자. 빨라?
내가 너무 느려서 들려고 했던 참이지.
혀가 꼬였는데 빨라?
귀엽다.
난 이 상태로 그대로 가니까.
아니 왜냐면은 또
집에 우한 있어?
<laughs> 아니 우한이 있는 건 아니고 또 이게 방송적으로 또 안 마시면 안 되니까 좀 많이 마셨으니까.
아, 취했다.
취했대잖아.
그럼 우리 한 잔 좀 쉴까?
들었지?
다 취했다요. 잉, 미호 취했다.
취했다고?
어. 근데 오빠는 보라 BJ 아닌데 왜 이렇게 열심히 해? 나 진짜 궁금해서. 진짜.
열심히 한 게 아니라 나도 게임밖에 안 해. 근데 우리 그 준수 씨가 좀 이제 아 나를 위함이야.
얘를 위함이야?
이 새끼 모르게 사귀면 안 돼.
나 진짜 궁금해서. 나 진짜 궁금해.
어.
원래 그 크루 활동하고 친하니까 원래 친하니까 원래 근데 진짜 한 5, 6개월 만에 본 거야. 얘가 갑자기 딱 배신하고 딱 쭈지라고. 그러니까 그만큼 결단력이 좋고 <laughs> 아 그 정도가 아니고 사실 그 뭐라 해야 될까 좀 결단력이 좋고 판단이 좋아.
미친 새끼야. 나 근데 원래 깨박이 형 알지 않았나?
흐름에 빠삭해.
응.
흐름에 빠삭해.
여자친구 사귀기 전에 진짜 분내 원탑.
그치.
그거 맞잖아, 맞잖아.
어 그치.
근데 진짜 그 멍청미에 여자들이 진짜 막 와,
그치. 그치.
나는
와, 얘 진짜 챙겨주고 싶다.
우와, 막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모성애자 그거잖아.
맞아, 모성애라고.
멍청하지 않아. 난 진짜 국립대 실제로. 난 좀 박학다식 진짜로.
되게 멋지다.
어 그치. 난 진짜 실제로는 막 구구단 갑자기 97?
응. 우와.
63.
오 빠르네.
대한민국 대통령이 이제 몇 대 대통령이야?
윤석열.
응.
아, 근데 피파 할 생각은 없어?
아 빨리 갔다 올게.
야, 깨박이 이제 빠진다. 저 방송감 있냐 없냐? 마이크 다 들어간다.
근데 좀 살짝 아쉽긴 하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근데 너무 안 먹어서 너 먹으면 좋겠다. 근데 나 원래 난 첫 끼라서 나 원래 잘 먹거든?
잘 먹는, 이쁜 여자가 잘 먹으면 보기 좋아. 그래가지고. <laughs> 아, 이거 또 그렇게 쳐다보지 말고 또.
배려, 배려 봐. 오빠.
아니 뭐 씨발 시청자야. 아 빨리 와봐, 빨리 와봐, 빨리 빨리. 나는 근데 와 진짜 오늘 너무 불러줘서 고마워. 좋은 누나. <laughs>
아니 근데
좋은 누나 생겼어.
잠시만요.
좋은 누나.
야, 너 나와.
소나기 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아이구야 라기 형님 아이구야.
나와봐. 야, 나도 너 남자로 안 봐.
아.
<laughs> 갑자기 이렇게 됐어? 이러면서 또 몰라.
개별로예요, 이 새끼.
<laughs> 갑자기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럴 수 있지.
별로긴 해. 어?
아 뭐 침을 뱉네.
죄송.
아니 아 예.
사탕을 못 가네? 아니 박승.
뭐 지 알아서 뜯지 않을까?
아, 진짜 미안해.
딱딱해! 오.
근데 얘가 이게 진짜 연막이야. 이러면서 갑자기 연락한다니까 진짜.
어떤 년이 있는데? 어떤 년이 있어?
그래 준수 씨가 이러면서 관심 없는 척하면서 연락을 해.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아프리카 시미켄이야 진짜.
관심 없는 척하면 난 잘 안 받아.
번호변 안 했지.
나는 막 직진해줘야 받는 스타일이야.
어?
아 톨게이트 가네. 그러면은 좀
파워 완료.
뭔데?
아니요 뭐 오박스
또 말해주면 재미없으니까.
뭐 진짜 잘 마시네.
아, 네, 진짜 선수야 내가 볼 때.
아무렇지 않아 보여.
아니야, 나 진짜 엄청 취했어.
취했다고?
야하.
야하?
아,
나 어지러워.
취한
아 확실해?
그건 걱정하지 마. 어차피 준수 씨가 별명이 아프리카 성수기가 다 바래다주고.
어.
성시경이야?
아 진짜 오늘 청담동까지 다 바래줘 진짜.
말 되게 많겠네. 아, 어지러워. 아, 머리 어지러워. 근데 나 혼자 가면 안 될까?
뭐 시원하게 가봐 근데 뭐.
근데 이러면서 다 <laughs> 바래다줘.
어.
걱정하지 마. 그러면 준수 씨가 봤을 때 10점 만점. 그냥 진짜 첫 인상으로만 봤어. 10점 만점에.
10점 만점에?
진짜 첫 인상. 진짜.
9점?
왜, why?
1점 뭐야?
1점 어디 갔어?
아니 10점 만점에 몇 점이야 진짜로?
저 9점이야.
어? 1점은 왜? 설마 씨발 안 만나가지고 더 알아가고 싶다 이런.
<laughs> 아니, 아이 또 1점은 또 닥치시고 예. 1점은 또 만나보면서 느끼면 되니까 뭐.
아니.
아니 개.
<laughs> 아니 이게 또 얘기를 해보면서 느끼는 거니까 맞잖아.
잠깐만 이거 오늘 그치.
그치?
맞아요?
아 진짜. 아 근데
아니 그러면은
아 잠깐만 씨발 새끼 파괴했다는데 이게 뭐 해미
아 왜? 해미?
호호니님 별풍선 125개 감사합니다.
해미 아니야? <laughs> 배틀그라운드 아니야?
괜찮아.
엄마? <laughs> 해미로 왜 말해 갑자기.
해미 괜찮.
해미. 그러니까 너가 아까 말했잖아.
뭐죠?
오늘은 오늘 살고 내일은 내일 생각하자.
그치.
이게 근데 굿이에요? 굿이에요?
야!